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 예, 간단 이벤트 한번 공유 드릴게요. 코인원 오늘 코인원데이 하루만 진행하시는 이벤트입니다. 코인원데이 with 게임 2 해서 거래할수록 커지는 혜택 이렇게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12월 21일 오늘 하루만 진행하고 10시부터 자정까지 거래를 하시는 이벤트입니다. 예, 하루만 이제 거래가 되고 일단은 게임빌드 n분의 1 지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게임빌드 거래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은 5,000원 이상 거래하시면은 35만 개 정도 n분의 1이 있고요. 그 다음에 10만원, 100만원 거래할 때마다 이 구간별로 n분의 1 상금 나눠주는데 대략적으로 한 10만원 정도 거래를 하시면 동전 수준으로 리워드를 받을 것 같고요. 만약에 하실 거면 100만원 정도 거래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만약에 거래를 하실 거면 수수료 얼리 버드 미리 구매해서 거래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호가 간 간격이 조금 넓더라고요. 그래서 거래하실 때 꼭 유의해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하실 분들 참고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간단 추첨 이벤트 3개 공유 드릴게요. 우선 유플러스 미션 이벤트, 새로 나온 유플 미션 연말 선물 챙겨요 이고요. 유플원을 이용하는 고객 모두 대상이 됩니다. 이벤트 기간 12월 26일까지이니까 여유 있고요. 당첨자 발표 12월 30일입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응모하기가 있고 미션 참여하기 있는데 응모는 그 뭐죠? 그 통신사 관계없이 회원이면은 모두 진행 가능하시고 미션은 유플 회원들 진행 가능하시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리워드가 롯데호텔 숙박권 1명부터 해서 모바일 상품권 1,000원권 5,000명까지 약 8,281명, 당첨자 수 매우 많기 때문에 이거는 꼭 응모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앱 로그인하고 미션 페이지 접속하고 난 다음에 미션 수행하고 참여 완료, 그 미션하고 응모하기 버튼 누르면 참여 완료입니다. 일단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플 고객이시면 일단은 응모하시고요. 그 다음에 실제 통신사 유플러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미션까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 이벤트는 우리은행 핫초코 응모하는 이벤트인데 키오스크 주문 더 쉬워질지니 이벤트입니다. 간단하게 가족 또는 지인에게 이벤트 알려주면 핫초코 한 잔 응모가 되거든요. 추첨 1000명에게 증정합니다. 그 카카오톡으로 공유만 하시면 응모가 바로 되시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하실 분들께서는 키오스크 연습 하시면은 또 케이크 추첨 300명까지 응모가 가능하니까 선택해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히 뭐 한 1분, 2분이면 바로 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중기부 댓글 이벤트입니다. 댓글 남기면 중기부가 찾아갑니다. 12월 19일부터 1월 8일까지 진행하시는 이벤트이고 인스타그램에 있는 이벤트인데 일단 참여 방법이 팔로우 하시고 이벤트 게시글에 좋아요 누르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가장 기대되는 항목들을 댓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응모폼에 응모하시면 되고요. 일단 컴포즈 커피 딸기 라떼 2,000명, BBQ 치킨 세트 20명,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 5만원권 6명 해서 총 2,026명에게 경품 지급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 1월 8일까지, 당첨자 발표 1월 23일까지입니다. 예, 이상 주말에 시간적 여유 되시는 분들께서 간단 이벤트도 한번 응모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